와, 와, 내가 어제 <clears throat> 이 얘들 특제, 특제 아니다. 그냥 뭐 사료에 우유, 우유 섞어주는 건데 애들이 잘 먹어. 아, 내가 오늘 진짜 백만 년 만에 장갑 낀다. 아, 아, 어, 아, 씨. 화질이 안 좋아가 안쪽으로 뭘 하거든. 이거 누가 어떤 분이 이거 매듭 푸는 방법 있다던데. 이래 푸나? 에이씨, 나는 이거 내하고 안 되네. 아, 이게 맞다. 됐고, 이거 정말 잘 먹거든 얘들. 요렇게 알스타, 알스타, 알스타. 나 지금 요즘 이거 먹이고 있는데 이게 알을 잘 놓는다 하는데, 와, 이거 어제처럼 쫓기면 안 되는데. 요렇게 묻어갔다 할까? 오, 이래 묻어갔다 하면 되네. 어쩔 수 없어. 어! 와, 나는 이거 파카나 이런 옷 같은 거는 조심해야 돼. 마누라가 없기 때문에. 아씨, 어디 옷 빨아줄 사람 없나? 아, 아, 충성을 다 바칠 건데. 뭐 사람들이 내 백수인 줄 아는데 나 백수 아니에. 직업 있어. 여러 개, 여러 개. 남는 시간에 이게 취미로 다 키우고 있는데 얘들 키우면 재밌어. 어? 또 이래 됐다. 아, 일단은 이렇게 하고, 어, 이거 한 손으로 들 수 있겠나? 아, 일단 이렇게 하고, 얘들 봐. 환장한다, 환장해.
한 장에 먹는데 한 장 하나. 보일래나? 보일래? 야, 사료가 보여야 돼, 사료가. 잠깐만, 잠깐만. 요렇게 해서, 요렇게 하고, 빨리 먹어. 얘들 먹는 거 진짜 한 장에. 이거 봐봐. 사료통에 들어가서 먹어. 잘 먹고 있어. 음. 아. <laughs> 안 났네. 맛있어? 맛있냐고. 어. 어제 배추 내가 저녁에 갖다 줬는데, 이거 봐봐. 얘들 채소도 되게 좋아해. 와, 오늘 애들 때깔 엉망이다. 목욕 좀 해, 목욕. 닭은 흙목욕을 하거든. 이 새끼. 봐봐, 여기 다 파놓지. 얘들 목욕하는 장소야. 아, 알을 왜 안 놓지? 아, 알을 놔야 되는데. 와, 확실히 장갑 끼니까 손이 깨끗해지네. 닭들이.